자, 이제 9주 2회차입니다. 지금 우리는 청소년 지도의 단계 과정을 갖다가 공부하고 있죠. 그중에서 지난 시간에는 청소년 지도 과정의 첫 단계인 사전 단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전 단계에서 알아봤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초기 단계에 대해서 다음 장 초기 단계에서 공부할 시간입니다. 그래서 청소년 지도의 초기 단계 내용에서는요, 몇 가지 이제 필요한 것들이 있는데요. 그 요소는 친밀감을 조성하는 초기 단계에서 조성하고요. 또 지도 활동에 참여한 청소년들에게 동기 유발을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지도 목표가 무엇인지를 갖다 알려주고 또 이 지도 목표에 대한 한계까지도 설명해 줘야 됩니다. 선수학습 또는 경험을 재생시키도록 초기 단계에서는 준비해 주고요. 자극을 제시해주는 그런 단계가 되는 것이 바로 초기 단계에서 할 내용입니다. 자, 초기 단계라고 하는 것은 청소년 지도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실제 단계이자 실행 단계의 초기를 갖다가 얘기하는 단계입니다. 자, 대부분이 이제 우리가 이제 청소년 활동이 시작되면은 여기에 참여하는 청소년들은 처음 오는 사람들이죠. 그 새로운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도 내용 또 활동의 장들을 갖다가 처음으로 이제 보게 되는데, 이 단계에 어떤 지도자가 어떻게 개입하느냐에 따라서 사전 단계에서 공조 준비했던 결과들이요, 효과적으로 전달될 수 있느냐 없느냐 여부가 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제 본격적인 초기 단계를 지나서 이제 중간 단계를 넘어가야 되는데, 이때까지 성패가 달려있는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도 내용에 대해서는 풍부한 경험과 전문성을 가진 청소년 지도자일수록 초기 단계 요때 청소년들을 잘 관리해서 어색한 그 초기 분위기를 갖다가 효과적으로 완화시켜서 매끄럽게 청소년 활동을 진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이제 친밀감 조성 단계라고 아까 얘기했는데요. 자, 청소년 지도가 시작됐을 때요, 지도사는 무엇보다도 청소년 상호 간의 소개와 기타 활동을 하죠. 뭐 보면 뭐 박수를 한다든가요, 간단한 뭐 쪼꼬를 한다든가, 뭐 레크레이션도 하고요. 같은 신뢰감을 확보할 수 있는 것, 이런 일동들을 하는데요. 그래서 친밀감과 안락한 분위기를 조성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친밀감 조성 활동은요, 첫 대면에서 긴장감이나 어색함을 깨뜨리고요, 상호 신뢰감을 발달시키는데 크게 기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친밀한 관계 속에서 생산적이고 건설적인 인간관계를 이루고요, 합리적인 문제 해결을 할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의미 있는 삶을 계획하고 실천하고, 또 이는 곧 자기 성장이며 청소년의 궁극적인 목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친밀감을 조성하면서 이런 일들이 시작되고요. 자, 친밀감 조성을 위해서 지도자는 상호 소개 과정에서요, 청소년 상호 간의 공통적 특성과 관심사를 연결시켜야 되겠죠. 이에 대해서 토론할 수 있도록 서로를 격려해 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집단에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순번제, 변형 순번제, 문제 교환 방식, 1급 비밀 방식, 보물찾기 방식, 가족 유산 방식 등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다 이거 소개 안 해도 여러분들 대충 다 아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지도자는 먼저 자신에 대한 소개를 하죠. 그래서 청소년들에게 모델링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기 소개를 잘해서, 자, 내 소개를 할 때 무엇이 요소가 들어가야 된다, 이런 거. 그 다음에 청소년 이런 활동, 지도활동 할 때는 청소년들이 미래 목표 같은 거, 내 희망 같은 거 반드시 포함시켜야 되겠죠. 이런 것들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친밀감 형성 단계에서는요, 간단 레크리에이션 같은 거, 그 다음에 친교 프로그램 같은 걸 도입하는 것이 아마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럼 이제 친밀감 조성 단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단계인 동기유발 단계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소년 지도의 성패는요, 청소년들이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참여에 의해서 결정될 것이 옳은 일이죠. 맞죠? 자, 청소년 지도자, 청소년들이요, 자발적으로 와야 한다는 거, 그거 중요합니다. 이 강제적이거나 강압적으로 와서는 일이 잘 되지 않죠. 그리고 적극적인 참여를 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유도하는 것은 지도의 성패를 좌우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하고 결정적인 내용이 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청소년 지도사는요, 지도활동이 시작된과 동시에 다양한 자극을 사용해서 참여 청소년들이 지도활동에 대한 동기를 유발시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여기에서 자발적이고 적극적으로 온다고 했는데요.
요즘 제가 이렇게 봤을 때 이런 지도 활동 장면에서요, 청소년들을 갖다가 동원을 할 수 있어요. 어떠한 프로그램을 만들고 학생들을 모집하거나 청소년을 모집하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억지로 의미 있는 교육이나 학습을 시킬 수는 없는 겁니다. 그들은 자기의 동기가 없으면 절대 하지 않죠. 아무리 우수하고 아무리 좋은 프로그램을 할지라도요, 누구도 청소년들이 자발적이거나 적극적인 참여가 될 때는 이 지도활동의 효과가 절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시에 이런 다양한 자극을 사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기를 유발시켜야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요, 청소년들에게 지도의 매력성과 참여에 대한 의지를 높여주기도 하겠지만 지도활동에 대한 주의 집중을 촉진시킬 수 있는 겁니다. 왜? 주의가 산만해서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집중은 학생들에게 또는 청소년들에게 단순히 주목을 요구한다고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요. 지도사가 청소년의 인간관계를 잘 맺어야, 즉 친밀성을 전제로 활동에 대한 동기를 부여함으로 가능합니다. 여러분, 자녀들 교육도 마찬가지입니다. 동기유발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과 공부를 하지 않는다. 동기유발을 시켜주는데요. 특히 우리 집은 여학생들이 많은데요. 한 번도 옛날 고교 시절 때 생각해 보세요. 자기가 좋아하는 선생님 계시면 그거하고 열심히 하잖아요. 인간관계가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요, 인간관계가 중요하고 인간관계는 친밀성이 있어야 되겠죠. 이것이 있을 때 동기를 부여하기가 쉽다는 것입니다. 자, 동기 유발 및 주의집중 방법은요, 뭐 언어를 통한 방법도 있을 것이고요. 또 몸짓을 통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또 교구나 교고물을 또는 교포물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요. 또 여러 활동들을 통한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기 유발의 원리로는요, 흥미의 원리가 있어요. 변화의 원리, 다양성의 원리, 이거 다 필요하겠죠. 이러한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즉, 주어진 과제나 또는 프로그램이 청소년들에게 흥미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흥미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적인 변화를 추구해 나가야 되고요. 그리고 다양한 자극들을 갖다 줘야만이 이런 것들이 구성되고 혼합되고 적시적절하게 발휘됐을 때 비로소 동기유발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드린 동기유발은 굉장히 청소년들의 초기 단계에 있어서 정말 무엇보다도 중요할 것 같아요. 동기유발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이제 지도 목표의 통지와 한계 설명입니다. 자, 구체적인 목표 제시는 지도 방향을 제시해서 알려주었죠. 그래서 지도 방법을 갖다 결정하게 했고요. 그리고 학생들 간 동기유발을 하도록 하는 효과를 갖춘 효과가 있죠. 그래서 구체적으로 목표를 갖다가 만들어서 계획해야 되고요. 또 초기 단계에서 구체적으로 목표를 갖다가 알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러한 것들을 하기 위해서요, 청소년 지도자는 사전에 설정된 구체적인 목표를 갖다가 공개함으로써요, 청소년들이 이를 분명하게 이해하고 내면화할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 없으면 안 되겠죠. 첫 번째 단계 이것이 중요한 것이고요. 그 다음에 한계선을 설명할 때에서요. 한계를 설명할 거 아니에요. 그때는 지도활동 기간 동안에 관련 기관이 제공하는 서비스나 지원의 내용 및 제약 사항 등을 알려줌으로써 구성원들에게 기관에서 제공해 줄 수 있는 요인과 제공해 줄 수 없는 요인 등에 대해서 명확하게 인식하도록 해야 합니다. 자, 내 생각에 즉 참여자들에게 해줄 수 있는 것, 해줄 수 없는 것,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 등을 명확하게 인지해 줬을 때 비로소 불만, 불평이 없는 것이죠. 그리고 있는 그대로를 정확하게 이야기해 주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청소년 지도자가 청소년들을 위해서요, 기관의 입장에서 어떤 기능과 역할을 할 것인지를 설명합니다. 즉, 기관과 청소년들 사이에 어떠한 내가 역할로서 이들을 중재하고 갈등을 해소하고 친밀감을 도모해 줄 것인가를 갖다가 이야기해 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도활동의 운영과 관련해서요, 활동기간, 빈도, 장소, 준비사항, 유의점에 대해서 안내해 준 것이 바로 초기 단계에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지, 또 무엇을 해줄 수 있는지, 해줄 수 없는지 등의 한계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운영간에 관련하여 시간 시스템 등에 대해서도 전체적으로 이 초기 단계에서 알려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다음 단계는요. 선수학습 또는 경험의 재생입니다. 자, 청소년 지도는요, 그 과제가 특히 위계적이고 지도가 제한 시간이 지도 내용과 연속성이 있을 때 선수학습, 미리 공부하는 것 또는 경험을 재생하도록 하는 것은 지도활동의 효과를 높이는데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요, 자, 성수학습이나 경험의 재생은요, 청소년들을 대상한 질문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죠. 물어보면서 질문 해본 적 있느냐, 해왔느냐, 뭐 등등 물어볼 수 있고요. 또 어떠한 옛날의 경험이 있었냐는 것도 다 물어보면 알 수 있고요. 또 지도자의 간단한 설명이나 요약으로 이룰 수 있죠. 왜? 차트나 유물을 통해서 여러 매체 또 빈 프로젝트를 통해서 선수 교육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 방법으로 해서 선수학습 또는 경험을 재생하는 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학교에 처음에 어떻습니까? 학교에 대한 소개를 하잖아요. 바로 이것이 선수학습 또는 경험을 재생시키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음 단계는 이제 자극 제시 단계인데요. 자, 지도 활동에 대한 전반에 대한 설명이나 개요, 그리고 실제 사례나 구체적인 모형, 이러한 것들을 활동 내용과 관련된 에피소드나 인물사, 배경 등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자, 자극을 제시하는 것은 이런 것이죠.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학교에 들어오면 제일 먼저 우리 학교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해줍니다. 우리 학교가 어떻게 해서 배경에서 만들어졌고 어떠한 역사적인 절차를 밟았고 여기에서 관련된 사람들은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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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들이 있고 교수는 누구고 또 여러분들이 배워야 될 과목은 뭐뭐가 있고 또 기간은 얼마나 소요되고 학점은 이렇게 되고 시험은 어떻게, 이런 것도 쭉 설명해 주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내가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내가 또 이 학교에 있는 동안에 무엇을 하겠다는 것들을 자극을 통해서 알게 해주는 것이다. 자, 이러한 내용들은요, 청소년들이 본 활동에 대한 추론을 가능하게 하고 동기를 촉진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내용이 청소년들에 대한 추론, 내가 어떻게 해야 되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겠다는 것을 갖다가 생각하게 하고 또 내가 더 열심히 하겠다는 동기를 촉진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이 바로 자극을 제시하는 이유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따라서요, 청소년 지도사는 활동 내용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사전에 이러한 자극을 충분히 수집하고 정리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갖다가요, 지도사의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교양적 소질이 크게 요구되는 것입니다. 또 사전에 이런 자를 충분히 수집하고요, 정리해 두었다가 이것을 갖다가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지도사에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다음 단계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전 단계를 지났고요. 이제 초기 단계까지 왔습니다. 초기 단계는 우리가 몇 가지 요소들이 있다고 그랬죠. 제일 먼저 친밀감을 조성해야 되는 거예요. 초기 단계에서. 그리고 동기를 유발해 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지도 목표와 목표를 통제해주고 알려주고요. 그 한계를 설명해 줘야 되고, 그리고 선수 학습 또는 경험을 재생할 수 있도록 여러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교육을 시켜줘야 되죠. 뭐 질문도 해야 되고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자극을 제시해 주는데 이 자극을 교수가 충분히 준비해야 된다. 지도자가 이 뜻이었고요. 그래서 초기 단계에서 알아봤고, 이제 다음 이제 세 번째 단계 중간 단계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중간 단계가 바로 청소년 지도의 목표를 실현하는 바로 핵심 과정이죠. 바로 이제 중간 단계를 통해서 이제 실제 활동이, 지도 활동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과정이라는 것이에요. 아무리 뭐 훌륭하게 계획된 청소년 지도 활동이라 할지라도요, 중간 단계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은 청소년 지도가 있을 수 없죠. 목표도 절대 달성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소년 지도자는요, 중간 단계에서 수행할 행동 전략과 지도 기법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을 갖춰야 합니다. 일반적인 지식이 아니에요. 전문적인 지식을 갖춰야 한다는 겁니다. 중간 단계는요, 사전에 기획되고 설계된 지도 내용들을 실제로 수행하여서 처음 설정한 목표를 달성해가는 구체적인 과정입니다. 구체적인 과정. 즉, 구체적인 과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2단계는 청소년들의 프로그램에 참여해서요, 적극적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지도하고 또 프로그램 목적을 달성해가는 단계이자 동시에 청소년 지도가 처음 사전 단계에서 계획했던 그 내용들인데 이 내용들을 현실적으로 체화해 나가는 그런 단계가 될 것입니다.
이 청소년 지도활동 중간 단계는 굉장히 복잡하기도 하지만 역동적이죠. 그리고 청소년 지도자 입장에서 볼 때, 즉 여러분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론을 여러분들이 알아서 되는 것도 아니고 경험만 있어도 되는 것도 아니고 이론과 경험이 조화가 필요하고요. 인내하고 관용이 요구됩니다. 참을 수 있어야 되고 용서할 수 있어야 되고요. 또 때로는 뭐 그렇게만 이용하고 관용한다고 해도 청소년과 때로는 맞닥뜨려서 투쟁도 해볼 수 있는 그런 단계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간 단계 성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소년 지도활동 중간 단계는요, 갈등 및 통합 단계의 목적 성취, 갈등 및 통합 단계의 목적 성취를 위해서 노력하는 문제 해결 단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노력을 경계하는 문제 해결 단계를 또 갈등 통합 단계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자, 청소년 지도의 초기 단계를 거쳐서 중간 단계에서 청소년 활동이 어느 정도 안정화되기 시작한다면은 청소년들은요, 이 단계에서 자신들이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활동을 재구성하려고 하고요. 활동을 이제 다시 본인들이 입에 맞도록, 본인들의 요구에 맞도록 이제 한번 만들어 보는 것이죠. 이 과정에서 청소년과 지도자 간의 갈등이 일어납니다. 왜? 청소년 지도자가 만든 구성을 청소년 재구성을 하기 때문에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자, 이 과정에서 청소년 지도자는요, 이전보다 청소년 이보다 더 많은 권력을 행사하려고 하고 보다 높은 지위를 확보하기 위해서 경쟁하면서 지도자에게 도전하기도 하죠. 따라서 청소년들 간에 그리고 청소년 지도자 간에 청소년과 지도자 간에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자, 청소년 지도자는요, 이 과정에서 갈등이 심화되고 또 다른 문제 행동으로 발전되지 않는 한 이를 부정하거나 차단하도록 노력하기보다는요, 갈등이 있는 그대로를 인정해 줄 필요가 있죠. 그리고 청소년들로 하여금요, 스스로 갈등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과 전략을 터득할 수 있도록 조언해 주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갈등이 직면했을 때 대부분 청소년들은요, 지도사를 이를 억제하는 회피해버리는 경향이 있으나 그것은 이후 사회생활에 계속될 수 있는 갈등에 효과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그런 합리적인 방법이 되지 못하죠. 그렇다면 만약 이런 경우가 생긴다면 사실은 청소년 활동이 효과가 없고 차라리 아니만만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청소년들이 대인간 갈등에 직면했을 때 이를 적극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자세, 즉 타협과 양보 등의 전략을 사용할 수 있도록 안내해 줘야 될 것입니다. 우리 그 정치를 봐도 이게 굉장히 잘 안 되는데요. 바로 이런 것들이 훈련이 안 됐기 때문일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간 단계에서는 중간의 성격은 이런 것이다. 다음은 이제 지도자의 개입 전략입니다. 청소년 지도자는 지도활동이요, 적절한 수준으로 개입하는 겁니다. 개입의 빈도나 또는 수준이 높거나 낮거나 해서는 안 되고요. 적절하게. 빈도도 적절하게. 즉 지도자는 청소년의 주체적인 지도활동. 왜? 청소년을 조력만 할 뿐입니다. 주체적인 활동 누가 한다고? 청소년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체적인 지도활동이 보장될 수 있도록 지도자는 노력해야 되고요. 또 지도자는 후원자적이고 견제적인 자세로 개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청소년 지도자가 갖춰야 될 여러 가지 개입 전략이 있는데요. 즉 지도의 개입 전략을 보면은 하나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주의 집중 기법, 초점 유지 기법, 상호 지도 기법, 지도 활동의 참여 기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개인 내적 수준 기법, 대인관계, 청소년 활동 수준의 개입이 있는데 이걸 조금 좀 알아보면요. 주의 집중 기법은 언어 및 비언어를 행동을 통해서 청소년의 말이나 행동에 관심을 기울이고 이에 대해 이해를 감정하는 전달 방법입니다. 초점 유지 기법은요, 쭉 한번 읽어보시고요. 상호적 기법, 자, 대인관계 수준, 대인관계 수준의 변화를 위해서 관찰학습이나 역할 연기를 활용한다는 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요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되겠고요. 이 도표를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어려운 부분은 별로 없을 것입니다. 자, 이제 종결 단계에 들어왔습니다. 종결 단계. 자, 종결 단계는요, 청소년 지도활동 목표 달성 정도와 계획 수행의 효과성 및 효율성 수준을 종합적으로 분석 평가하고 평가 결과에 근거하여 지도 방법을 계산해 나가는 단계입니다. 자, 이 종결 단계는 청소년들이 얘기해요. 친숙해진 동료들과 분리되고 활동 장소를 떠나 현실 장면으로 이제 되돌아가게 되죠. 이 종결에 대해서. 그래서 종결에 가까워지면 지도 활동에 대한 참여도가 낮아지죠.
우리 학교도 꼭 같아요. 졸업생 되면 참여가 낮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집단 결속력이 저하되며 집단의 사회의 통제가 약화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청소년 지도자가 마지막까지 참여도 결속력을 유지시키면서요, 지도활동 전반에 대해서 점검하고 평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 과정에서 청소년들이 경험했던 모든 것들을 일상생활에 적용하고요, 일반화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하는 것이죠. 자, 우선 종결 단계에 있어서 지도자의 가업은요, 이렇게 수행유도 피드백 제공, 수행평가 파지 및 전이, 종결 감정의 처리, 추후 지도 안내 등으로 해서 나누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요게 뭐 수행유도, 피드백 제공 등 내용도 여러분들이 이 도표를 참조해 주시고요. 뭐 특히 어렵게 돼서 이해 못할 내용은 없을 것입니다. 종결 감정 처리죠. 청소년들의 긍정적인 감정을 보다 강화시키고요. 부정적인 감정을 적절히 해결할 수 있도록 지도해 주는 것이 종결 감정 처리입니다. 자, 파지 및 전이, 파지라는 내용을 아시죠? 잡고 있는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평가라고 하는 것은요, 청소년 성취 정도와 행동 발달을 측정하고 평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의 목표가 복잡해지고 청소년 수가 점점 증가함에 따라서 지도하는 평가 문제는 더욱 어렵게 되죠. 그래서 더 많은 전문성을 요구하게 되는데요. 따라서 평가를 정의하는 문제만으로도 많은 변화와 발전 과정을 거쳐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몇 가지 한번 코로나비차 등에서 얘기한 내용 등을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평가는 한마디로 행동 변화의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이며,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인데 증거는 양적인 것과 질적인 모두를 포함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요, 보험 목표를 달성에 대한 달성된 양적 분석과 질적 분석을 통해서 교육의 계속적인 개선을 이뤄나가는 과정이다. 이게 평가라는 거예요. 근데 평가는 청소년 학습 발달을 지원하기 위한 것이다. 더욱 적절하게 효과적인 교육 방법을 단독 설치하기 위한 것이다. 청소년과 지도자 모두에게 적절한 피드백을 제공하기 위한 것이다 하는 것을 평가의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가 청소년 지도의 단계 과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 교육은 이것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수고가 많으셨습니다.